태극기공 채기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발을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잡으시고 어, 당경개원, 무릎을 열어주는 거, 꼬리뼈 당기는 미려중정, 하면 가슴 넣는 몸통 요기를 만들어 주시고 양손은 아랫배 높이에서 손바닥이 위로 오도록 그렇게 위치시켜 줍니다. 이 상태에서 양손을 좌우로 벌리면서 손끝을 바깥으로 가도록 만들어주고 천천히 일어나면서 양손도 일정한 속도로 머리 위에까지 공기를 들어 올리듯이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마 상단에서 손바닥이 아래로 오도록 모아준 상태에서 다시 자세를 낮추면서 무릎은 열고 꼬리뼈는 당기고 가슴은 넘는 요기를 사용하고 양손은 일정한 속도로 아랫배까지 눌러주게 됩니다. 호흡은 동작의 속도와 맞춰주면 가장 이상적이고 이 동작을 여러 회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